어, 우리 임마누엘의 어, 티씨케이 가족 여러분들과 또 함께 우리 일하는 예, 많은 중직자분들, 또 특히 장로님들과 우리 교역자들에게 예, 감사드리며 또 특히 하나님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축복하실 줄 믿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, 여러분들 하고 있는 일이 예, 중요하고 또 많습니다. 그러나 이미 언약을 다 받은 것이기 때문에 예, 몇 가지를 매일매일의 중요한 은혜를 받으시고요. 또 가는 장소마다 하나님이 준비하는 은혜 있습니다. 그거 찾으시고 또 시간마다 타임마다 하나님 역사하는 거 있습니다. 그거 찾으시고 또 모든 일 사람 통해서 일어나는 거 있습니다. 거기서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에게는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습니다. 예, 거기서 진짜 하나님의 축복을 찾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어나는 많은 갈등, 문제, 위기도 있고 사람 관계도 있습니다. 이런 데서 못 찾으면 굉장히 손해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 티씨케이로서 어려움도 많지만은 축복도 많다. 티씨케이로서 조건이 안 좋을 수도 있었는데 더 좋은 조건이 많다. 이런 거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. 그래서 성경에는 어, 티씨케이들이 쓰임을 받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임 받을 겁니다. 그래서 언약 붙잡고 이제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려야 됩니다. 매일, 매시, 매사, 모든 사람, 모든 일, 모든 장소 거기서 찾는 겁니다. 이번에도 모임 자체가 그런 응답 누리는 시간 되기를 정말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감사합니다.